아파트담보 추가 대출의 종류에는 크게 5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아파트론. 두 번째, 1금융권에서 주로 취급하는 생활안정자금대출. 세 번째, 2금융권에서 주로 취급하는 후순위담보대출. 네 번째, P2P담보대출. 다섯 번째, 대부업담보대출. 각 상품의 특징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만 3분 안에 요약해 드릴 테니 집중해 주세요. 아파트론은 담보대출 상품은 아니고요. 아파트 소유자 신용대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용대출이기 때문에 공동소유자 또는 세입자의 동의가 필요 없고요. 피대출이 많은 경우 추가 대출이 불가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안정자금대출입니다. 생활안정자금대출은 물건당 1년에 최대 1억 원까지 가능하지만 LTV나 DSR 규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구입자금 대출을 받아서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거나 세입자가 있는 경우에는 추가 한도가 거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2금융권에서 주로 취급하는 후순위 담보대출의 경우에는 사업자금 목적의 사업자담보대출이고요. 가계자금 대출에 적용이 되는 LTV나 DSR 규제 대상이 아닙니다. 때문에 최대 한도가 LTV 95%까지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신협이나 새마을 등의 상호금융권과 보험사, 저축은행 등에서 주로 취급을 하고 있고요. 사업자가 아닌 경우 신규 사업자 등록과 동시에 진행 가능한 일부 금융사가 있습니다. P2P 담보대출은 온라인 연계금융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온라인 플랫폼 업체가 개인 투자자의 자금을 모아서 돈을 필요로 하는 금융소비자에게 자금을 빌려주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지만 대출 실행 시에 플랫폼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고요. 이 플랫폼 수수료는 대출 원금의 약 1.5에서 3.5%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기가 1년으로 짧은 편이기 때문에 단기성 자금으로 활용하는 편이고요. 주택 시세는 KB 시세 또는 감정가액 1억 5천만 원 이상의 아파트만 취급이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에 세입자가 있는 경우 세입자의 동의가 없더라도 진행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부업담보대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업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해당 주택의 세금 체납 등으로 인해 가압류나 압류가 설정되어 있다 할지라도 설정 해제하면서 진행이 가능하고요. 현재 자금을 융통하려는 차주가 신용회복이나 해생자, 파산자인 경우에도 물건에 따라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대출 규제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자금으로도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요. 해당 물건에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설정된 경우라면 경매 취하 자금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파트 담보 추가 대출의 특징을 상품 종류별로 알아보았는데요. 만약 아파트 담보 추가 대출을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업무 시간 중에는 유선전화 1670-8832로 연락을 주시고요. 업무 시간 이후에는 카카오톡 아이디 머니7000을 추가 후 문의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